톨비스트는 덴마크어로 풍뎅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. 어, 실질적인 의미는 어, 동양과 서양 그리고 현재와 과거를 같이 아우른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. 삼, 사십 대를 메인으로 해서 이십 대 젊은 골퍼까지 입을 수 있는 젊은 감성의 트렌디한 골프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일상복을 입고 그대로 골프장에 가서 골프 라운딩까지 할 수 있는 일상복의 기능성을 가미한 그러한 류의 라인업을 선보이고 있습니다.